오랫동안 들고.
뭐야, 위치 보여준다며. 왜 안 보여줘?
하나 crack.
아, 존나 선 넘네 진짜.
페파 잡았어.
필드점.
Crack.
찜피다. 아, 노잼.
못 사됐어.
아, 씨발, 헬멧, 떠- 골드 헬멧 떨어졌음.
<laughs> 헐 맞았어, 헐 맞았어.
콘팅 개피.
건물 안에?
아니, 바깥에. 하나 crack, crack하고 오십 딜 몸딜. 하나?
오! 아, 죽었다. 씨발. 존나 잘 맞추네 진짜. 살려주자, 살려주자. 어, 아니, 음, 거기서 발소리 난다? 이게 사운드?
지붕이 찐개피.
대체거든. 어디 있음?
어, 있음. 뭐 활 한 대 맞췄어. 저거 칠십씩.
지붕 다운.
라라야.
바로 crack. 레이스 crack 이
사딜.
Crack, crack, crack. 뭐 두 팀인 것 같은데?
두 명이 두 명일 때 미라지 하면 미친 거 아니?
뛰어 다운. 왓슨, 왓슨 crack.
다운! 어!
예, 네. 살려주세요.
이 안에 있어.
밖에도 있음, 밖에 조심.
옥테인 다운, 노마 개피. 노마 다운.
다운.
하나.
빨리, 빨리 수맥, 수맥을 짚어라!
아니, 방향. 나와라.
수맥을 짚었다!
우라진이 서클 아닌 근데?
어, 이 씨발.
레이스 다운. 레이스 다운. 하나 남았다.
아깝운데.
있는데?
오지마, 죽어!
내가,
하나 잡았습니다.
나 공용 깔았어. 몰라. 성원이. 나 내려왔어, 인티 나 내려왔어, 나 내려왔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확인. 아니면 좀 기다린 거야. 나 공, 아, 근데 내 공 채워도 깨버려. 인티 너 혼자다?
램페이지 다운. 다운. 얘도 헤딩이다. 퍼니셔, 지소 퍼니, 퍼니셔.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
아니, 여기 위로. 왜 빠지?
뱀부즘에 잡았어.
이모아!
아, 나 내려와 있어가지고.
잡았어.
여기 로바 하나 더 있어. 내 시체 뒤에서 필사적으로 혼신의 큐이 큐이 중. 네, 나이스.
아, 그래.
다리, 다리 시어 크랙. 망가졌어.
아, 뭐 죽냐 이거 씨발.
램페이지. 쉬어, 쉬어 다운.
씨발 좀 싸줘. 나 다 살렸다. 난 몰라.
옥상 위에 내보냈어, 내보냈어.
<laughs>
에피 이거.
잡았어, 잡았어.
끝.
이걸 다 먹었다 이거예요.
나이스.
끝났지.
하나 더 있었구나?
그니까 벌턴 한번 쓰고 싶어.